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시마아지 하나만, 이 중에 제일 빵 좋은 놈으로 오늘 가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네. 그러게요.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왔는지 몰랐네.
예.
아, 아, 진짜 빠르다. 아, 재수 좋으면 백 그램 덜 나가는.
이야. 네, 사장님 다음에 또 뵐게요. 예, 감사합니다. 자, 노량진에서 지금 딱 도착했는데요. 노량진에서 잡은, 예, 시마아지. 이야, 오늘 키로당 이만 원 주고 구매해왔고요. 총 무게가 오늘 일 점 이 킬로그램 나가가지고 이 한 마리에 이만 사천 원 주고 구매해왔습니다. 평균 가격이 이만 칠천 원에서 한 삼만 사천 원 정도 하는데, 이거는 좀 약간 작은 사이즈이기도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만 원이면은 저렴하게 가져온 거거든요. 그리고 겨울에 이제 기름지고 맛있는 어종을 생각하면 방어가 생각나잖아요. 근데 여름에도 이제 방어만큼 이상 이제 기름진 생선이 흑점줄전갱이 이제 시마아지거든요. 이게 굉장히 고급 어종에 속해가지고 오마카세나 고급 일식집에서 주로 쓰이는 그런 어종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이제 손질 좀 한번 해줄게요. 하기 전에 먼저 양파망, 네, 양파망 한번 씌워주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손질을 할 때는 옆 날개 이제 뒷부분을 해가지고 밑에는 밑에 날개로 해가지고 그어줍니다. 뜯어주면은, 아, 맨날 큰 고기 하다가 아, 이 작은 고기 하니까 확실히 편하긴 하네요. 여기가 이렇게 머리가 붙어 있었던 데였거든요. 지금 머리는 제거를 하고 나머지 가마살 이제 발굴 좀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각형 모양으로 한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가마살 제거 완료. 진짜 한 점이네, 한 점. 자, 이제 여기 밑에 제 쪽 한번 갈라주고요. 지금 딱 머리 떼고 나서 여기 안에가 다 지방이거든요. 여기가 지방 좀 한번 빼볼게요. 우와, 이게 다 지방이에요. 이게 지방. 사이즈가 좀 작아서 이제 지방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완전 다 지방 덩어리입니다. 야, 아, 이렇게 다 이게 기름이거든요. 이게 다. 음. 안에는 이제 지방 말고는 내장이 거의 없고 거의 지방이 구십 퍼센트예요. 손질하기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자, 여기 이제 내장막 핏대 좀 좀 긁어줄게요. 자, 이제 하고 지느러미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지느러미 좀 한번 잘라주겠습니다. 이제 비늘 한번 제거 좀 해주겠습니다.
흑점줄전갱이가 왜 흑점줄전갱이냐면 줄이 이렇게 가져 있어가지고 이제 흑점줄전갱이거든요. 이쪽에 어 약간 입체적으로 이제 좀 튀어나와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좀 갑옷처럼 단단한 느낌이라서 예, 꼬리를 자르겠습니다. 와, 와, 여기가 진짜 엄청 질긴 질기네요. 야, 이제 흑점줄전갱이 손질 이렇게 다 됐고요. 이제 가져와서 오롯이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숭어랑 이제 흑점줄전갱이 이렇게 지금 떠왔고요. 자, 잿방어랑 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야, 이제 한번 떠보겠습니다. 뼈 타고 그냥 드르르륵 하고 이제 가주면 되거든요. 아, 정말, 아, 아, 정말, 아, 아, 와, 이거 뭐야. 손질하다가 배 쪽 밑에 뾰족한 데가 있거든요. 와, 여기 지금 제가 손질하다가 찔려가지고 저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냥 이렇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피가, 하! 야, 깜짝 놀랐네. 자, 배 쪽 해줬고 이제 등 쪽 다 뒤집어서, 어, 기름기가 지금 많아가지고 이 꼬리 드는데도 막 미끄러지거든요. 잡을 때는 항상 해동지나 키친타올을 잡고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톡톡톡톡. 네. 네. 이렇게 흑점줄전갱이 시마아지 한 면 떴습니다. 음. 자, 이렇게 두 면도 다 떴습니다. 확실히 진짜 기름기가 작아도 많네요. 자, 이렇게 뼈 제거 완료. 자, 이제 뱃살 쪽 노려줄게요. 갈비살 제거했는데요. 어, 시마아지가 확실히 좀 단단한 편이라서 갈비살 제거하는 거 좀 쉬운데요. 자, 여기도. 와, 지금 뱃살 쪽 하는데 어, 기름이 완전 칼에 완전 적셔집니다. 와. 껍질 이제 분리 좀 해줄게요. 자, 흑점줄전갱이 등 쪽 이렇게 떴습니다. 이 결이 남아야 잘 뜨는 건데 실력이 아직 멀었네요. 배 쪽. 여태까지 이렇게 손질하면서 이렇게까지 기름이 많은 생선이 있나 싶을 정도로 어, 기름기는 진짜 최고인데요. 이야, 아, 가마살인데 핀셋으로 이렇게 뜯으면 잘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네. 아, 가마살 완전 깔끔하게 제거 완료. 가마살은 핀셋으로 하시는 거를 진짜 추천드려요. 엄청 쉽게 잘 떨어지고 얼마 안 되는 가마살도 제대로 살리고. 네. 해동지로 이제 감싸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밀봉까지 다 해줬는데요. 이제 냉장고에 이제 숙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율을 까먹고 안 재가지고 어차피 여기 있는 비닐이나 뭐 해동지는 거의 무게가 안 나가기 때문에 한번 올려볼게요. 수율이 얼마나 나오는지. 오늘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잡았거든요. 여기다가 가마살도 있는데 그냥 이거 비닐 무게라고 치고 육백사십오 그램. 오늘 제가 천이백 그램짜리를 잡았으니까 오십 퍼센트 조금 넘게 나오네요. 시마아지 이제 머리가 좀 작은 편이라 다른 것보다 좀 좋게 나올 줄 알았는데 어우, 오십 퍼센트 넘으면은 아, 수율 엄청 좋네요 진짜. 그러면 다시 이제 숙성 좀 해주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숙성한 것 좀 이제 꺼내 볼게요. 지금 이제 열 시간 정도 이제 숙성했는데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지금 열 시간 정도 숙성한 상태고요. 살은 이제 처음 만졌을 때 그 단단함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 이제 한번 썰어 볼게요. 자, 칼질 좀 한번 넣어주고, 칼에 힘을 안 줘도 기름기 때문에 그냥 썰리거든요. 아, 기름기 진짜 대박입니다. 와, 기름기가 진짜 많아요. 작은데도 이렇게 기름기가 진짜 많고, 회 써는데 사각사각거리는 그런 느낌으로 썰어지거든요. 그리고 아까 이제 손질할 때 이제 숭어도 한번 잡았었거든요. 이제 숭어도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이제 플레이팅 좀 해주겠습니다. 나무까지 올려주고, 올려준 다음에 미리 썰어둔 무채가 좀 있어서 제가 사용하는 염란인데, 여기다가 이제 깻잎 이렇게 해서 오늘 흑점줄전갱이랑 이제 숭어 반마리씩 해가지고 떴는데요. 이제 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까미야! 아, 아. 까미야!
Nope.
초밥 나왔습니다. 어우.
어우, 사온 것 같다.
아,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한다.
오, 비주얼 짱이네.
여기는 이제 흑점줄전갱이 이제 뱃살이고, 여기는 다 흑점줄전갱이야. 여기까지 이렇게. 근데 여기 이거 딱 보이지? 여기 이게 딱 숭어. 이건 숭어. 어.
아, 숭어야?
어.
얘는 기름기 있어 보이는데 얘는 기름기 없어 보여.
아무래도 기름기가 덜하니까 이제 숭어 먼저 먹어볼까? 한 마리에 육천 원 주고 구매한 여수숭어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맛있는데?
응, 담백해.
엄청 담백하고 약간 살이 탄탄해, 그지?
어, 맞아. 그냥 진짜 담백하게 맛있어. 냄새도 안 나고.
자, 여수숭어인데 어, 냄새가 진짜 하나도 안 나고 엄청 담백하고 맛있어요. 약간 질렸었는데 어, 진짜 맛있다. 이거는 이제 흑점줄전갱이 등살.
비교가 안 되긴 하네.
비교가 안 돼. 왜 내가 처음부터 약간 숭어 먹어보라고 한 이유가 알겠지. 그냥 입에 막 기름기가 막 철철철 돌지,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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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먹어봐도 알아. 내가 손질할 때 기름기가 진짜 엄청난 거야.
어, 뭐야.
오늘 잡은 흑점줄전갱이 이제 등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자기야, 큰일 났어. 아, 숭어를 먼저 다 먹고 이걸 <laughs> 먹었어. 숭어에 손이 안 갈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제외하고 흑점줄전갱이 이거 반마리거든요. 그런데 이게 만 이천 원어치예요. 만 이천 원에 이 정도면은 어, 굉장히 훌륭하죠.
잘 살았네. 오빠 이거 계속 먹고 싶다 그랬잖아.
내가 생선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흑점줄전갱이거든. 맥주 한잔 합시다. 잠깐만. 짠. 아. 자, 초밥을 이제 한번 먹어볼 건데, 여기다가 찍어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흑점줄전갱이 초밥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미쳤다. 아, 역시 기름진 생선은, 어,
숭어 갑자기 청,
아니 지금 두 점 먹었다고 벌써 숭어 천밥 되는 거야? 흑점줄전갱이 뱃살, 네, 한번 먹어볼게요.
이 도박간에서 아껴둔 부위 같은 거 줄 때 <laughs> 나오는 맛이야.
몇 위 정도 하는 거 같아? 나는 일 위거든? 최애 생선이 난 흑점줄전갱이야. 이게 비싸서 약간 좀 살짝 부담스럽지. 오늘 같은 날이야 진짜 사 먹을 수 있는 거지.
근데 오늘 같은 맛을 느끼기엔 진짜 약간 일 위 할 만하다.
그지? 흑점줄전갱이 뱃살 한번 먹어볼게요. 와, 뱃살이 그냥 사각사각 약간 단단하면서 사각사각하면서 기름이 확 퍼져. 등살이 어 기름 보이시죠? 이 기름이 반짝반짝반짝한 게. 아, 일단 등살이 기름기가 많다면 어디든 다 기름기가 많은 거야. 이 정도 마시면 다음에 또 사와도 된다, 안 된다?
이 가격.
아, 이 가격이면? 합리적인 가격이면? 원래 한 번 사왔던 거 또 못 사오겠잖아, 원래. 근데 그 정도로 맛있어?
이 가격이면.
오, 대박.
Just hold on tight, it'll be alright.